Tretten år er gått, nå er tiden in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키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브롤스타즈의 요 쇼다운 요맵, 요 맵에서 쓸 수 있는 불 캐릭 꿀팁 같은 걸 조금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꿀팁을 알려드릴 <laughs> 그 실력은 안되지만, 네. 그리고 제가 계정 폰을 바꾸면서 요 계정이 초기화가 돼가지고 <laughs> 지금 열심히 다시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네, 매칭 잡혔고요. 오케이. 일단 요 맵에서 불은 어떤, 어떻게 플레이하면 되느냐, 바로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 요 센터 있죠? 여기를 점령? 네, 여기 짱을 먹는 게 중요합니다. 네. 여기 왜냐면은 여기가 에너지 박스가 생각보다 많고, 이게 은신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많고, 그래서 여기를 잡으면은 굉장히 유리한 점이 많아서, 네. 여기 에너지 박스가 생각보다 많아가지고요. 네. 네, 그리고 이쪽 플레이, 이 작전의 플레이 방식은요, 이렇게 에너지 박스를 먹으면서 기본, 네, 기본적으로 조금 아이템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아무튼 쌓아놓고, 이제 좀 숨어있다가 여기 들어온 애들 잡아주, 이렇게 요런 거, 요런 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줘서 점점 성장하는 약간 그런 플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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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러분 보세요. 지금 제가 일곱 개나 먹어가지고 한 방에 삼천구백 데미지였나? 삼천이백이었나? 아무튼 그렇게 들어갔는데, 네, 저는 요런 걸 바라고 한 겁니다. 방금 전에 전 두 발이었고 상대방은 세 발 있었는데 제가 이겼죠. 오케이. 지금 세 명 남았는 것 같은데, 저기 리코쳇 하나 숨어있고, 네, 폭탄 던지는 요거 다이너마이트 <laughs> 하나 숨어있는 것 같아요. 리코쳇이 여기 숨어있을 줄 알고 쏘는데, 어차피 얘는 일자로 쏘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수-, 사각지대에 숨어있으면은 못 잡아요. 안 들키기 때문에. 얘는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막 들어가죠. 오케이, 오케이. 승리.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그런 <laughs> 방식입니다. 굉장히 좋아요. 오늘은요, 제가 브롤스타즈 쇼다운 일부 맵에서, 맵에서 쓸 수 있는, 불로 쓸 수 있는 꿀팁 같은 걸 좀 알려드렸어요. 네, 유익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